이빨 뺀 걸 다 모아놔서
세배.
하면 바로 떠오르는 게 까치까치 설날은 어저께고요.
편하게.
가족 친지들 또 한자리에 모여서 덕담 나누고 맛있는 음식 나눠 먹고, 며느리들, 엄마들 명절 때 명절 증후군 일해서 힘들다 그러는데 힘들다고 안 할 거 아니잖아요.
저는 무조건 만.
경상도 지방에서 육전 많이 먹죠?
네, 저희 양가가 둘 다 경상도라서.
제가 가장 좋아하는 건 그냥 떡국이에요. 도전! 건강하게 하고 싶은 일 꼭 이루도록 같이 노력하고 응원할게요.
감사합니다.
<laughs>